자, 오늘은 주거 환경과 건강, 주택의 기본 조건에 대해서 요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특별히 수업할 계획이 없었던 부분인데 학생분들이 좀 꾸준하게 요청을 해주셨던 부분이라서 요점 정리를 하게 되었고요. 시험의 비중은 여러분 굉장히 낮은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모든 걸 다 쏟아붓지는 마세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최근 5년간 등장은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 주택의 보건학상 구비 조건이라고 되어 있어요. 내가 살고 있는 집의 환경도 나의 건강에 매우 중요하다라는 걸 얘기를 하고 있어요. 보건학상. 네, 건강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내가 살고 있는 집이거든요. 그래서 이 주택의 최적의 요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내가 살고 있는 집은요. 자, 환경. 공해 발생이 없고 교통이 편리해야 돼요. 그래서 공해 발생이 없는 숲이 구성된 곳을 우리가 숲세권의 집값이 높고요. 교통이 편리한 역세권이라고 하는 곳이 집값이 높은 거를 볼 수 있어요. 이런 곳이 굉장히 좋은 주택의 조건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우리가 집을 고를 때는요, 남향을 선택합니다. 남향 또는 동남향. 자, 그 이유는 뭐냐? 이 남향이라는 곳에 해가 잘 들어와요. 해가 잘 들어와서 선호를 하고요. 오전에서 오후까지 일조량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향을 선호해요. 그래서 보통 이제 방과 거실은 남향이고 화장실이랑 부엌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를 잘 들어올 필요가 없기 때문에 북쪽으로 위치를 선정을 하죠. 그래서 전체적인 집의 구조는 남향 또는 동남향이 좋고, 자, 그 다음에 집을 세우는 땅, 대지는 진계오물이라고 하는 배설물 등의 더러운 물질이나 쓰레기의 매립지가 아닌 곳이고, 만약에 매립지의 경우 같은 경우는 매립 후 몇 년이 지나야 되냐? 10년이 경과할 것. 10년이 지나야지만 그곳에다가 우리가 주택을 건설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에도 이런 매립지를 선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자, 이 매립지의 경우는 10년이 넘어야 됩니다. 매립지의 경우 매립 후 최소 10년이 경과될 것. 자, 그 다음에 주택의 천장 높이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의 천장 높이를 보시면 나의 키보다 더 높은 걸 볼 수가 있겠죠. 보통 우리 사람 키는 1m가 넘는데 천장의 높이도 1m 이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1m 이상, 그 배 2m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주택 천장의 높이는 2m. 자, 그 다음에 마루. 자, 요거는 아파트에 해당은 하진 않아요. 일반 주택의 얘기를 하는 건데, 자, 마루 같은 경우는 통기를 고려해 지면으로부터 45cm 이상의 간격. 그래서 아파트는 해당이 안 되고 일반 주택 같은 경우는 집을 지을 때 바닥에서 조금 더 위로 올려가지고 짓습니다. 그래야 통기가 잘 돼요. 그래서 지면으로부터, 땅에서부터 45cm 이상, 45cm 이상의 간격을 둬서 집을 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택의 벽이랑 지붕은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어떤 것들을 막아주느냐? 방한, 추위, 그 다음에 방습, 습기, 방서, 더위, 방열, 그야말로 열을 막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주택의 벽과 지붕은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추위, 더위, 습기, 열을 막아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집이 세워지는 곳의 땅의 조건은 건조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집안이 단단하다라는 말 자체가 집안 자체가, 집이 지어질 그 땅 자체가 건조해야지만 단단할 수가 있어요. 그래야 그 집이 잘 버티고 서 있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유기물이라는 건 오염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염물로 인해서 오염되지 않는 곳이 좋으며, 자, 그 다음에 지하 수위는 이렇게 집이 이렇게 지어져 있으면 요 집 밑에 이제 땅이 있는데 요 땅 밑에 뭐가 흘러가요? 물이 흘러가죠. 땅 밑으로 이렇게 물이 흘러갑니다. 물이 이렇게 흐르는데 이 물이 흘러가는 곳이 집과 가까우면 좋지가 않아서 집에서부터 최소 1.5m, 1.5m가 좋고 가능한 3m 더 밑에 있는 게 좋다. 그래서 이 물 흐르는 길은 집과 가깝지 않고 집보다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하 수위는 최소 1.5m고 가능한 3m 이상이 좋다라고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상하수도는, 자, 상수 공급이 원활하고, 이 말은 수돗물 공급이 원활해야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집에서 쓰고 버리는 오폐수들 있죠. 하수 처리, 오폐수 처리가 잘 되는 곳이 좋고, 자, 그 다음에 10번과 11번은요. 여러분 책 임상 실무에서도 나와요. 임상 실무에 보시면 병원의 창문, 채광을 위한 창문, 병원의 환기를 위한 창문이 얘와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정도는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 자, 채광을 위한 창문은 거실 바닥 면적의 몇 분의 1? 10분의 1 이상. 그래야지만 채광에 좋고, 환기를 위한 창문은 거실 바닥 면적의 20분의 1 이상. 그래서 환기가 훨씬 숫자가 더 큰 걸 볼 수 있어요. 20분의 1, 채광은 10분의 1. 이렇게 해서 임상 실무에서도 얘가 지금 나오고 있는 내용이라는 거 같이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주택의 채광 및 조명을 위해서는 자연 조명과, 여기 보이시는 자연 조명과 그 다음에 이렇게 인공조명 두 가지가 등장을 합니다. 자, 자연조명은 그야말로 태양광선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정의해 보시면 실내의 밝기를 유지하는 주간에 태양광선, 그 다음에 천공광이라는 게 나오는데 여러분 어찌됐든 이 천공광도 태양광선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천공광이라는 거는 태양광선이 하늘에서 반사, 확산되어 도달하는 빛을 얘기를 하는데 어찌됐든 자연조명은 태양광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자연조명의 장점을 볼게요. 연소율이 없다라고 하는 거는 일정하게 어떤 타는 비율이 없어요. 뭐가 타지면서 빛을 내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것들을 태우면서 빛을 내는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빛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연소율이 없다라고 얘기해요. 타는 비율. 타는 어떤 것들을 태우면서 빛을 내는 게 아니니까 타는 비율이 없고 경제성이 좋아요. 우리 태양광에 대해서 우리 돈 내나요? 안 내잖아요. 공짜입니다. 자, 눈의 피로가 적고요. 비타민 D의 합성을 도와 구루병을 예방한다. 우리 태양광선을 주기적으로 쐬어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이 태양광선에 의해서 우리 몸에 비타민 D가 합성이 되고 그로 인해서 구루병, 뼈의 병을 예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비타민 D가 합성되면 우리가 골격, 뼈가 튼튼해진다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이 자연조명 태양광은요, 살균작용을 합니다. 특히 결핵균의 살균작용 이런 것들이 굉장히 뛰어나죠. 그래서 주기적으로 집안에 있는 침구 같은 것들을 태양광에다 바짝 말려주는 경우도 볼 수가 있어요. 왜냐? 살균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 자연조명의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자, 창의 면적은 거실 바닥의 7분의 1, 5분의 1. 이런 거 외우시는 게 너무 힘드시죠? 그래서 저는 이걸 어떻게 외웠냐면 창문이 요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창의 면적은 거실 바닥에 7, 7, 그 다음에 5 이렇게 외웠어요. 저는 어떻게 해서든 연상해서 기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창의 면적은 7분의 1, 5분의 1이다. 저는 이런 식으로 기억을 했고요. 자, 여러분들의 방식이 있으면 여러분들의 방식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자, 창의 방향은 거실의 남향, 작업실은 동북 또는 북향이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우리가 집을 고를 때 웬만하면 집에 태양빛이 잘 들어올 수 있게 남향을 선택을 한다 했어요. 특히 거실 같은 경우는 햇빛이 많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거실은 남향이어야 되겠고요. 남향이 좋고요. 자, 작업실 같은 경우는 너무 밝으면 또 불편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특히 뭐 부엌 같은 곳이라든지 이런 쪽은 햇빛의 양이 그렇게 많지 않는 북쪽을 향하는 것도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택의 일조량이라는 거는 햇빛이 들어오는 양을 생각하시면 돼요. 주택의 일조량, 하루에 들어오는 빛의 양은 최저, 적어도 4시간 이상은 돼야 된다. 최저 4시간 이상은 되어야 건강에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실 안쪽의 길이는 바닥에서 창틀 윗부분까지 높이의 1.5배 이하, 1.5배 이하. 이건 어떻게 외워야 될까? 저도 여러분께 어떻게 공유를 해야 될까 고민을 해봤는데 도저히 얘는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거실 안쪽의 길이 1.5배 이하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의 방식으로도 기억할 수 있으면 공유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빛의 양이 많으면 커튼이나 기타 차광물을 이용한다. 그렇죠? 우리 빛을 가리기 위해서 집에 기본적으로 커튼이라든지 블라인드 같은 것들 설치하시잖아요. 자, 그 다음에 실내 밝기는 천장이나 벽의 색의 영향을 받음으로 우리는 좀 집안 환경을 좀 더 밝아 보이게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천장이라든지 우리 벽지라든지 그다음에 장판 같은 것들의 색깔을 좀 밝은 색을 선호를 합니다. 흰색 같은 경우. 자, 그래서 빛의 양에 따라 벽지를 선택하는데 보통 밝은 색을 원하면 흰색 계열로 많이 가시고요. 집안이 좀 어두웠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벽지 선택을 어두운 계열로 선택을 하시죠. 기본적으로 밝은 색을 많이 선호하시다 보니 기본적인 집의 구조의 벽지 같은 경우는 흰색 계열이 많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천장이나 벽의 색에 영향을 받죠. 실내의 밝기는. 그래서 벽지를 그 빛의 양에 따라서 선택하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숫자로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창의 면적의 7분의 1, 5분의 1. 요거는 이제 창의 모양대로 7, 5 하시면 되겠고, 자, 거실 안쪽의 길이 요것만 좀 기억하자고요. 1.5배. 뭐 나머지는 뭐 남향, 4시간, 커튼 이런 것들은 좀 기억하실 수 있겠죠. 1.5배만 여기서 조금 기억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인공 조명을 볼게요. 인자가 붙으면 이거 사람 인자예요. 사람이 만들어낸 조명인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여러분들 집에 천장에 달려있는 전기를 이용해서 하는 것들이 다 인공 조명이에요. 자, 정의를 보시면 인공 조명은 고체, 액체 또는 가스 등을 태워서 연소하거나 라고 되어 있어요. 뭐 석탄, 기름, 뭐 가스 이런 것들을 태워서 인공 조명을 만들거나, 자, 전기 에너지를 이용하는데, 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전기 에너지를 이용하는 것이 보건, 건강, 위생상 가장 바람직하다라고 했어요. 왜냐? 뭐 석탄을 떼거나 뭐 기름 같은 거, 가스 같은 것들을 태워서 쓸 때 나오는 연기, 유해 물질, 가스 이런 것들이 건강상에 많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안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전기 에너지가 가장 적합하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주택에서 사용하는 인공 조명의 에너지는 전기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인공 조명의 장단점이 있는데요. 자, 직접 조명과 인공 조명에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직접 조명, 그 다음에 간접 조명이 존재를 합니다. 자, 직접 조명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집에서 흔히 볼 수 있어요. 집 위에 천장에 달려있는 거실 등, 방 등 이런 것들이 대부분 다 직접 조명이죠. 자, 여기 그림에서 보이시죠? 직접 조명. 그래서 장점, 조명 효율이 크고 설비가 간단하고 비용이 적게 듭니다. 그런데 단점은 균일한 조도를 얻기 힘들어요. 딱 이 중심부만 받고 그 옆으로 갈수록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균일한 조도라는 거는 빛의 밝기 얻기 힘들고 강한 음영, 그림자가 만들어지고 눈부심이 발생을 한다라는 단점이 있는 반면, 자, 간접 조명이라고 하는 거는 자, 이렇게 벽이라든지 천장에 이렇게 빛이 닿아서 반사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무드등 같은 것들이 간접 조명에 많이 해당되는데, 자, 벽이나 천장을 비추어 반사되어 나오는 빛을 이용하는 거예요. 장점, 조도가 균일하고 강한 음영이 만들어지지 않고 그림자가 잘 만들어지지 않고 눈부심을 일으키지 않으며 눈의 보호를 위하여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까 은은한 빛 같은 것들을 얘기를 한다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단점은 조명 효율이 낮고 설비 비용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간접 조명 같은 경우에는 이 조명값이 굉장히 좀 비싼 경우가 많죠. 그래서 우리 집에서 보면 이렇게 벽등 같은 것들 있잖아요. 벽에 부착된 등 같은 것들이 보통 간접 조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공조명의 고려사항, 요런 정도는 요런 비 같은 것들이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자, 인공조명의 고려사항은 조도는 균등해야 되고 빛의 세기, 밝기는 균등해야 되고 작업할 때 충분해야 하고 광색은 주광색에 가까워야 된다. 자, 이 주광색이라는 뜻이 뭐냐면 햇빛에 가까운 색이라는 뜻이에요. 햇빛. 햇빛과 가까운 색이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집에 사용하는 형광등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회사라든지 학교에 갔을 때 기본적으로 그 공간을 꾸며주고 있는 색들이 주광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공조명은 폭발이라든지 발화, 불이 날 가능성, 그런 위험성이 없어야 하고 다량의 열이나 유해물질, 가스 등이 발생해서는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기에너지로 인공조명을 주로 사용해서 유해물질, 가스 발생이 되지 않도록 하고 있고요. 자, 조도는 작업상 간접 조명이 좋으며 좌상방에서 비치는 것이 좋습니다.
간접 조명이 좋아요. 왜냐? 강한 음영을 만들지 않고 눈부심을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조도가 균일하고 강한 음영을 만들지 않고 눈부심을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조도는 작업상 간접 조명이 좋고, 그다음에 좌상방에서 비치는 곳이 좋다라는 얘기는 좌상방에서 비춰주면은요, 그림자가 좀 덜 집니다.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너무 강한 음영이나 눈부심이 없어야 하고 취급이 간편하고 제일 중요한 건 저렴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조명 불량에 의한 건강장애는 나중에 이 부분이 직업병에서도 등장을 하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셨다 정도로 넘어가시면 돼요. 자, 특히 조명이 불량한데 조도가 낮은 곳, 빛의 밝기, 빛의 세기가 너무 낮은 곳에서 우리가 생활을 하거나 일을 할 때는 눈에 불편감 같은 것들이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안진, 눈의 떨림, 안구진탕증을 줄여서 안진이라고 해요. 눈의 떨림, 안구진탕증, 안진이 발생하고 눈이 굉장히 침침하다, 눈이 피로하다, 눈이 뻑뻑하다라는 표현을 많이 해요. 눈이 피로합니다. 특히 쉬고 있을 때도 피로해요. 안정시 피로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다음에 거짓 근시, 가성 근시라는 게 발생을 하고, 조명이 불량하게 되면 백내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작업 능률의 저하, 그 다음에 사건, 사고 같은 재해 발생이 많이 발생한다라는 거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주택의 기본 조건에 대한 요약 정리는 끝났고요. 문제풀이를 바로 연속해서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문제풀이는 여러분 문제집 422페이지 보세요. 422페이지에 보시면 30번부터 33번이 여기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문제 문항 수도 굉장히 적어요. 그거는 그만큼 시험에 잘 나오지 않았다, 시험 비중이 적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30번 문제 보시면 마지막 줄에 주택의 구비 조건으로 옳은 것은 1번 방과 거실의 배치는 남향이다. 맞죠? 남향. 우리가 집을 선택할 때 남향 또는 동남향으로 설치를 하는데 집을 선택을 하는데 특히 방과 거실은 남향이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답은 1번. 자, 2번 거실의 천장의 높이는 3m 정도가 좋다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천장은 사람 키 한 2배라고 보시면 돼요. 사람 키 기본적으로 1m 조금 넘으니까 그거의 2배 2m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죠? 천장의 높이는 2.1m, 그냥 2m 정도로 기억하시면 되겠고, 3번 지하 수위는 지표로부터 최소한 3m 이상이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집 밑으로 흐르는 요 지하 수위는 최소 1.5, 최대 가능한 3m, 최소 1.5, 가능한 3m 이상이 좋다. 집 밑에서 바로 흐르는 건 좋지 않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4번 화장실이나 부엌 등은 햇빛이 잘 들지 않아도 돼요. 특히 화장실 같은 거 보면 집에서 화장실 보시면 창문도 없죠.
특히 아파트 안에 창문도 없고 어두컴컴하잖아요. 그래서 화장실이나 부엌 같은 경우는 햇빛이 잘 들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북쪽에 위치가 되어 있는 게 많습니다. 그 다음에 5번 마루는 통기를 고려해서 지면으로부터 30cm 이상 간격을 둔다라고 되어 있는데 마루라고 하는 거는 통기를 위해서 45cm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31번 최적의 주거 환경으로 옳은 것은 1번 방향이 동북 방향인 주택이라고 되어 있는데 해가 잘 들기 위해서는 무슨 향? 남향 또는 동남향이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2번 창문 밖에 가로등이 설치되어 있어요. 여러분 창문 밖에 가로등이 설치되어 있으면 특히 저녁 시간에 내가 잠자는 시간에도 이 가로등이 자꾸 우리 집을 비추고 있기 때문에 수면에 방해를 하죠. 건강상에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창문 밖에 가로등이 설치되어 있는 거는 좋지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쓰레기 배출 매립 기간이 10년 미만이 아니라 10년 이상 경과돼야 돼요. 자, 그 다음에 4번 일조량이 최소 4시간 이상인 것. 일조량이라는 거는 우리 집에 들어오는 빛의 양인데 이 일조량이 몇 시간? 4시간 이상인 곳. 그래서 일조량은 하루 최저 4시간 이상인 곳이 좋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5번 교통은 편리한데 매연이 심한 곳. 여러분 매연이 심한 곳은 좋은 곳이 아니에요. 그래서 교통 편리한 역세권, 공해 발생이 없고 매연 발생이 덜한 이런 숲세권 같은 곳에 집값이 굉장히 비싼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32번 자연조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죠. 자, 자연조명은 여러분 태양광선을 이야기를 하겠고요. 1번 창의 면적은 거실 바닥 면적의, 창의 면적은 거실 바닥 면적의 7분의 1, 5분의 1이다. 자, 그 다음에 2번 창의 방향에 있어서 작업실은 남향이 좋다라고 되어 있는데 작업실 같은 경우에 빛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작업 환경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작업실은 이렇게 북쪽, 동북, 북향, 북쪽에 위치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돼요. 3번 주택의 일조량은 하루 최소 4시간 이상이어야 된다. 맞죠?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4번 실내의 밝기는 천장이나 벽의 색에 영향을 받는다, 받지 않는다? 영향을 받음으로 빛의 양에 따라 벽지를 선택한다. 그래서 우리는 더 밝은 걸 원하기 때문에 보통 집의 벽지 색깔을 흰색 계열로 선택한다 라고 했었죠. 자, 5번 거실 안쪽의 길이는, 이거 무조건 좀 외우셔라 그랬어요. 거실 안쪽의 길이는 몇 배? 1.5배. 자, 바닥에서 창틀 윗부분까지 높이 1.5배 이하여야 된다. 자, 33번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요. 솔직히 이 문제는 제가 여기서 설명을 드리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결론은 외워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교과서 137페이지에 보시면 표 4-3에 조도의 분류라고 해서 나와 있어요. 그 표를 외우셔야 풀 수 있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답은 2번이기는 합니다. 자, 침실과 주방의 조도를 물어봤어요. 침실 같은 경우에는 조도가 15에서 20에서 30이에요. 15 이하로 내려가서도 안 되고 30 이상으로 올라가서도 안 되고 이 조도가 가장 침실에 적절한 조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겠고, 자, 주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자, 주방은 맨 위에 보시면 60에서 100에 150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이 분류에 따라서 조도를 다 외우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곳에서 여러분들한테 힘 빼셔라, 무조건 외워라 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없어요. 저 또한 이거 다 외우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무조건 외우세요, 이거 무조건 나와요, 이렇게 얘기도 못하겠어요. 그래서 저는 선택적으로 이 부분은 저도 외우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건 여러분이 선택하셔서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이런 유형의 문제가 나오면 저는 좀 좋지 않은 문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너무 우리 아직 외울 게 너무 많은데 이런 부분까지, 너무 세밀한 부분까지 하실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외우실지 외우실지 말지는 여러분의 선택이긴 하나 저 또한 이 부분은 외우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 대신 이 부분은 표시해 두세요. 여러분 혹시 모르기 때문에. 자, 거기 보시면 침실 있어요, 여러분. 침실. 침실 조도가 이 중에서 제일 낮습니다. 침실의 조도가 제일 낮고요. 15, 20, 30으로 제일 낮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 재봉, 공부, 독서를 하는 장소가 조도가 제일 높다는 걸 볼 수 있어요. 600, 1000, 1500. 그래서 제일 낮고 제일 높다. 요 정도만이라도 좀 분류해서 들어봤다 정도라도 가지고 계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주택의 기본 조건 여기까지 해서 요약 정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